국내 증시는 가상화폐 급락으로 투자심리가 악화됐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장 막판에 물량이 쏟아지며 지수를 큰 폭 끌어내렸습니다. 코스피도 종일 맥을 못추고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십사일 전일보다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한 구백사십팔 점 삼칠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거래대금은 구조 삼천억 원으로 전일보다 이천억 원가량 줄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은 육백칠십칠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육십육억 원, 기관은 육백칠억 원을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이틀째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일보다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한 삼천백사십사 점 삼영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개인은 천칠백육십오억 원, 기관은 오백억 원을 각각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삼백육십구억 원을 팔았습니다. 스톡티브이는 자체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